이번 시간에는 등변사다리꼴의 성질의 응용에서 두 번째 도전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은 등변사다리꼴 ABCD에서 B가 60도, AD가 6cm, 그리고 CD가 4cm일 때 사각형 ABCD의 둘레의 길이는 물었어요. 자, 등변사다리꼴은 밑각이 같은 사다리꼴이고요. 그 다음에 성질이 뭐였냐면 평행하지 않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었거든요. 그러면 우리 그거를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자, 우선은 밑각이 같고요. 요렇게 밑각이 얘도 60도가 되고 그 다음에 평행하지 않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게 등변 사다리꼴이었어요. 요렇게요. 자, 얘가 물어본 거는 ABCD의 둘레의 길인데 우리 요런 문제 풀 때 선생님이 한쪽이 평행사변형이 되게 요 그림을 나눠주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평행사변형이 되게 이렇게 나눴습니다. 자, 그럼 평행사변형이 됐으니까 평행사변형은 오른쪽이 지금 평행사변형이 됐죠. 그럼 오른쪽에 있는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얘가 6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얘는 몇 도가 되는 거예요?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고 이웃하는 각의 합이 180도가 되니까 얘는 120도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얘는 60도요. 그러면 얘도 60도가 됩니다. 그러면 얘는 왼쪽에 있는 삼각형은 정삼각형이 되니까 얘는 4cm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ABCD의 둘레 길이 구할 수 있네요. 4가 3개고요. 6이 2개예요. 그러면 12에 12니까, 그쵸? 24가 되는 거니까 이 문제의 답은 1번입니다.